안녕하세요. 자유이튜브입니다. 오늘은 서민들은 왜 투자에 실패하는가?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 꼭 극복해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최근 미국과 우리나라 증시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많은 국가들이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승의 기쁨에 만취한 사람들도 있을 거고 시장에 의구심을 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면 좋을지 여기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렸다. 제가 과거부터 많이 이야기를 하던 내용입니다. 코스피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이 시점, 과연 제가 무슨 말을 할까? 앞으로 더 많이 상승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 제가 과거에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은 그런 이야기보다 조금 더 진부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체유심조, 유심소작. 더 큰 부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지금까지 부를 잘 쌓아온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이제 막 부를 쌓기 시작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안타깝게도 약간의 손실을 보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하겠습니다. 지금보다 더 큰 부를 만들기 위해서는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흥분하지도 말고 절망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마십시오. 모든 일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사람은 생각대로 사는 게 아니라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생각을 뜯어 고쳐야 된다는 겁니다. 자신의 삶을 결정하고 어떻게 살 것인지를 결정하는 것은 자신의 생각과 행동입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믿음, 그것은 나의 삶을 긍정적으로 만들 것이고 부정적인 생각과 불안은 나의 삶을 더욱 비참하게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바뀔 수가 있는 겁니다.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동안 제가 많은 영상을 올렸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 반 정도가 됐는데요. 그동안 많은 비난 그리고 질타를 받았습니다. 물론 좋아요를 누른 사람들이 더 많긴 합니다만 또 눈에 밟히는 것은 악플입니다. 특히 최근 몇 달 동안 어떻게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상승을 외칠 수 있는가, 비아냥, 비판, 비난을 받았습니다. 자, 미친놈 아니냐, 크크크 헛소리 하네, 이런 것들은 사실 애교 수준입니다. 이런 것들 자동으로 거의 다 필터링 되도록 해놨는데 그래도 가끔씩 보입니다. 자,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꾸준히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부정적인 댓글, 안티를 하면서 부정적인 댓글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도저히 왜 꾸준히 보는지 이해 불가합니다. 심지어 1년 넘게 부정적인 댓글을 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 최근에 다 차단했습니다. 자, 미안하다. 너의 댓글은 더 이상 못 보니까 이제 그만 댓글 달기 바란다.
지금은 그저 너의 표정이 궁금할 뿐이다. 이런 말을 제가 한번 혼잣말로 해봅니다. 자, 10월 5일 날 제가 미친 돈의 향연, 우리는 지금 무엇을 기다려야 될까? 파티가 열리는 것을 기다려라, 이런 영상 올렸습니다. 그렇지만 또 여기 콜킴이라는 사람이 그러다가 파티 즐기다가 설거지 당해요 라고 했는데 이 설거지 철자마저 틀렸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지금 혼자 열심히 어디서 설거지 많이 하고 있나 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이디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부끄러움을 좀 알아야 할 필요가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자리에서라도 반성을 한다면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2020년 하반기 두려워 말고 매수하라. 자, 이 영상에서 특히 욕을 많이 먹었습니다. 자, 9월 4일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책임지지 못할 말은 하지 맙시다. 심지어 이 사람은 제 채널을 구독한 지 거의 1년이 된 사람 같았는데 이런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1년 동안 그렇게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도 손실을 봤나 봅니다. 기세 등등 그러다 폭락하면 나스닥은 안 보고 정부만 생각하냐? 라고 반말까지 해가면서 나스닥 폭락했는데 우리나라도 폭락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나스닥 사상 최고치 경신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영상 안 지우실 거죠? 지금 나스닥 급락합니다. 예, 그때 급락했지만 지금은 폭등했죠. 이 영상 제가 왜 지우겠습니까? 아직도 버젓이 상영되고 있으니까 한 10번 돌려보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제 채널 꾸준히 봐온 사람들은 알 것입니다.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지난 1년 반 동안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잘 알고 있을 것이고, 제 이야기를 듣고 긍정의 마인드를 가지고 투자에 임한 사람들은 지금 이미 많은 수익을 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냈다고 고맙다는 메시지를 보내고 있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이 영상 안 지우실 거죠? 급락합니다. 그 영상을 포함해서 저는 그동안 영상을 단 한 차례도 지우지 않았습니다. 물론 작년 여름에 딱 하나 지우긴 했습니다. 누가 신고하네 어쩌네 해서 영상 하나를 내린 바 있는데 그 영상을 제외하고는 하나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자, 과거 영상부터 쭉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다 보려면 몇 달 걸릴 겁니다. 자, 제가 왜 영상을 지우겠습니까? 왜 애초에 지울 영상을 만드냐 이 말입니다. 제가 소중한 시간을 들여서 만들고 내 돈을 투자하면서 시장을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것을 바탕으로 영상을 만드는 거고, 내 돈이 걸려 있는데 어떻게 시장을 제대로 바라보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제가 보는 게 다 맞다는 건 아니지만 저도 제 돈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대충 헛소리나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과거 영상에서 제가 무슨 이야기 했는지 보십시오. 8월 24일 한국 주식시장 과열 고점인가? 응 아니야 라는 영상 8월 24일 날 있었고요.
그리고 8월 6일에는 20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는 영상도 올린 바 있고, 그 이전에도 일생일대 기회를 만들어야 된다, 일생일대 기회가 찾아왔다, 5월에도 이런 영상 올렸습니다. 수없이 계속해서 제가 상승할 거니까 상승에 베팅하라고 이야기를 했고, 최근에 그 결실을 맺고 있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최근에 그런 영상도 올린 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 이야기들은 최근까지 줄곧 상승에 관한 이야기, 긍정에 관한 이야기였고 아직까지 저의 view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또 특이한 현상을 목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에 대해서 또 최근에 갑자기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제 영상 쭉 목록을 보다 보니까 싫어요 비율이 굉장히 높은 영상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 영상 중에서 대부분 좋아요 비율이 98%를 넘어가는데 이 영상만 유독 싫어요가 많이 찍힌 거였습니다. 자, 특히 이 영상의 댓글을 제가 확인해 보니까 1년 이상 구독한 사람들조차도 비난조로 화가 난 듯한 댓글을 달았던 것이죠. 왜 그랬을까? 제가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영상이었냐? 바로 LG화학 물적 분할에 관한 영상이었습니다. 배터리 사업부 LG에너지솔루션으로 물적 분할을 한다고 이제 할 거라고 발표를 하고 나서 제가 이에 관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 자, 저는 이 영상을 만들면서 LG화학 시총 80조까지 가게 될 것이다, 사업 효율성이 증대되면서 긍정적으로 주가에 반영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물론 그 당시에는 주가가 조정기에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조금 빠지더라도 좋은 매수 기회가 될 거라고 판단을 했고, 장기적으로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대놓고 시가총액 80조 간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자, 그러면서 다른 유튜버들은 LG화학 이제 망했다, 개미들 배신당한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왜 너는 LG화학 주가가 오를 거라고 말하냐라면서 비난을 받기도 했고, LG화학에서 돈 받고 영상 만들었냐라는 이야기까지 들었습니다. 주총에서 물적 분할 승인시키려고 발악한다는 소리까지 제가 들어야 됐습니다. 그냥 개미들을 위해서 향후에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 건데 제가 욕을 먹었던 거죠. 자, 그러면서 뭐 심한 욕들은 다 지워졌고 돈 받아 먹었냐 이런 것들 제가 기분 나빠서 다 지웠는데 몇 개는 남겨놨습니다. 자, LG화학 배터리 없으면 뭐 껍데기일 뿐이다, LG 상도둑이다, 비유가 완전 잘못된 것 같다, 영상 잘못 만든 거 아니냐, 자, 투자할 가치가 없는 회사다, 이런 댓글도 있었고, 이제는 투자할 가치가 없는 회사다, 이런 댓글 달고 나서 그러면은 LG화학 주식 그 이후에 팔았는지 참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사람은 오늘 분석은 참으로 실망스럽군요. 본질을 파악하지 못하셨네요. 본질 파악은 누가 못했는지 참 궁금합니다만은, 자, 이 댓글이 심지어 좋아요가 31개나 찍혔다는 점이 더 놀라웠습니다. 자, 사람들의 심리가 이랬다는 거죠. 그러면은 최근에 LG화학 주가와 그 당시의 상황을 보면은, 제가 영상을 만들 당시에는 LG화학이 쭉 빠지면서 조정기에 접어들고 있을 때였고, 한 달 정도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반등하기 시작했고, 지금 현재 시총 60조까지 올라왔습니다. 당연히 주가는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고 급등세를 타고 있는 중이죠.
자, 그러면은 제가 말한 60조까지 아직도 20조 정도 더 갈 여지가 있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는데 갈지 안 갈지는 시간이 알려주겠죠. 자, 어쨌거나 저는 이 영상을 만들고, 자, 좋은 마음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할 필요가 있고 좋은 마음으로 영상을 올렸지만 제 채널을 오랫동안 구독한 사람들조차도 비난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거기에 좀 의문을 느꼈고 사람들이 왜 그런 비난을 했을까, 이것을 최근에 한번 생각해 보게 됐다는 겁니다. 자, 사람들은 왜 비난의 댓글을 올린 것이었을까? 이 말을 다른 말로 한번 바꿔보면 이겁니다. 사람들은 왜 자신의 불안함을 댓글로 표현한 것일까? 자, 물론 많은 사람들이 제 이야기를 듣고 안심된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누군가는 비난의 댓글을 올리면서 불안함을 그대로 표출을 했고, 어떤 사람들은 불안했지만 안심이 된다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죠. 자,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여기저기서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만 저의 방송을 듣고 결국 마음을 굳혔다. 홀딩하기로 결정을 했다. 자, 이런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자, 다른 데서 다른 이야기를 듣고 많은 불안을 느끼다가 제가 앞으로 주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안심을 하고 마음을 굳혔다, 이런 이야기인데요. 자, 어쨌든 불안함과 안심이라는 심리가 이 제 영상의 댓글 속에서 공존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무엇이 주식시장에서 사람들을 불안하게 하는 것일까? 이 불안함의 원인을 제거하지 못하면 사실 큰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는 시장에서 이 불안함을 없애야 되는데 왜 불안한가, 그것을 알아야지 없앨 수가 있겠죠. 자, 사람들이 시장에서 불안함을 느끼는 이유가 무엇일까? 바로 불안함의 근원은 두려움입니다. 자, 그러면 이 두려움, 어떤 두려움인가? 바로 돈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인 것입니다. 내 돈이 사라지는 것은 아닐까? 내가 사고 나서 시장이 하락하는 것은 아닐까? 주가가 떨어지는 것은 아닐까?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하는 건데 돈을 잃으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 즉 시장에서 투자를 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부를 쌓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데 오히려 내가 투자를 잘못해서 돈을 잃는 것은 아닐까? 돈을 잃을지도 모르는 그 두려움이 바로 불안의 원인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두려움을 제거해야 됩니다. 내 안의 두려움을 극복하십시오. 시장은 언제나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사람들은 손실을 두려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돈을 벌지 못하고 작은 수익을 확정짓고 안도감을 느끼는 것이고, 그리고 손실이 발생했을 때 그 두려움을 맞서지 못하고 그 두려움 때문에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 결과적으로는 돈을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더 큰 손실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두려움 때문에 돈을 잃으면 안 된다. 돈을 잃기 싫다. 돈을 잃는 두려움은 아이러니하게도 시장에서 더 큰 손실을 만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LG화학 영상 이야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댓글에서 왜 그런 반응을 보였을까? 주주가치 훼손? 정말 주주가치가 훼손돼서 투자할 가치가 없다라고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정말 그렇게 생각했던 것일까? 라고 저는 반문을 해보지만 그냥 제가 양보해서 그래, 그럴 수도 있다라고 말하겠습니다. 그렇지만 가장 큰 원인은 이게 아니었을까? 내 계좌에 손실이 발생할 것 같았기 때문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말해서 LG화학에 투자한 이유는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였다는 겁니다. 왜? 배터리 시장이 성장할 것 같고 LG화학이 1등이니까 LG화학에 투자하면 돈을 벌 수 있을 거야. LG화학 주가가 오를 거야 라는 기대감이 있었고 돈을 벌기 위해서 LG화학에 투자를 했는데 갑작스럽게 손실이 발생할 것만 같은 일이 터지니까 불안함을 느끼고 그것이 분노로 표출된 건 아닐까? 이 불안함이라는 건 주가가 떨어지는 거 아닐까? 실제로 주가가 조정기에 들어있었고 주가가 그렇게 반응을 했기 때문에 더욱더 큰 불안을 느꼈을 겁니다. 그러면서 다른 유튜버들, 다른 사람들이 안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 거기에 경도된 거죠. 그러니까 심한 불안감을 느끼고 그것이 분노로 표출된 것이 아닐까. 불안함을 달래주면서 동병상련해 준 게 아니라 걱정하지 마, 주가 오를 거야 라고 제가 반대되는 의견을 말하니까 오히려 그것이 분노로 표출된 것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본다면은 제가 그 사람들을 비난할 게 아니라 안타깝게 생각해야 되는 거죠. 어차피 그 사람들이 저를 비난하거나 그 사람들이 불안을 느낀다고 해서 제가 손해볼 건 없는 거니까요. 가장 안타까운 것은 그런 불안함 속에서 LG화학 주식을 던진 사람들이겠죠. 2달 반 정도가 지난 지금 시점에 보면은 그때 그 결정이 얼마나 후회되는 결정이었을까 이렇게 한번 또 스스로를 반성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또 말하고 싶습니다. 애써 자신의 감정을 속일 필요는 없다. 저도 시장에서 그런 감정을 자주 느낍니다. 시장은 온갖 감정이 녹아들어 있는 곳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시장에서 환희와 절망, 불안과 기쁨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1시간 전 감정과 지금의 감정 다르고 오전의 감정과 오후의 감정이 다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시장에서는 온갖 감정이 교차를 하기 때문에 그런 감정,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거쳐야 하는 과정이라는 말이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지 좀 더 나은 투자자, 조금 더 성장할 수 있을까? 자신의 매매가 성공적이었을 때와 그렇지 못했을 때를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결과를 비교해 보라는 게 아닙니다. 그 결과를 만들어낼 때 자신이 느꼈던 그 감정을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내가 어떤 감정을 가졌는가? 성공적인 매매를 할 때 내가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었고, 실패한 매매, 손절을 해야 하는 매매, 불안을 느끼고 손절을 해야 했던 매매에서는 내가 어떤 감정, 어떤 과정을 거쳤는가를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투자를 오래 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런 불안의 강도는 약해질 수가 있고 심지어는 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산이 적은 초보 투자자가 100만 원을 잃을 때 느끼는 감정은 투자를 오래 해온 고액 자산가가 1억을 잃을 때 느끼는 감정보다 더욱 격렬하고 절망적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투자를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감정을 컨트롤하는 일에 좀 더 능숙해지고 좀 더 무뎌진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초보 투자자들은 온갖 감정에 휩싸이고 초보 투자자일수록 이런 돈을 잃는 것에 집착을 하는 경향을 보인다는 겁니다. 시장에서 감정이란, 두려움이란, 불안함이란 돈의 절대적인 크기에 비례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시장을 어떻게 대하는가, 내면의 두려움을 제거했는가에 따라서 그 크기가 달라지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거죠. 돈의 크기는 큰 변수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자기의 자산이 작은 사람들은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중에 자산을 크게 불린 다음에 제 이야기를 한번 되새겨 본다면 무슨 말인지 충분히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입니다. 서민들이 투자에 실패하고 투자에서 큰 돈을 벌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바로 내면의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돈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시장은 항상 위아래로 흔들리는 법이고, 그리고 언제든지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곳입니다. 물론 이렇게 두려워하지 않는 것 힘든 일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렇지만 극복해야 될 대상입니다. 언제까지나 회피한다면 영원히 그 두려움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결과는 마음으로부터 나옵니다. 흥분할 필요도 없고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앞으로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할 일들이 많을 것입니다. 마음을 잘 다스리는 자, 분명 원하는 만큼 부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모든 일의 시작은 마음을 다잡는 일에서부터 시작한다는 점을 꼭 명심하십시오. 그리고 두려움을 극복하십시오. 그래야만 더 큰 부를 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